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관하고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이 지원하는 이천이십삼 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인 초거대 에이아이 관광 특화 말뭉치 데이터 소개와 활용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관광 특화 말뭉치 데이터 소개, 저작도구 소개, 데이터 학습 방법 소개, 활용 서비스 예시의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dataset의 목적은 팬데믹 종료에 따른 국내 관광 수요 증가, 장기적인 관광산업의 성장을 위함입니다. 관광업계의 스마트화 가속화에 따른 여행 관련 앱 사용자 증가로 다양한 관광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온라인 시스템 구축이 필요합니다. 또한 고객 서비스 만족감 증대를 위한 개인 맞춤 서비스, 관광 안내 키오스크 등 미래형 관광 서비스 플랫폼의 기초 데이터 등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국내 관광 필수 정보, 부가 정보, 관광지에 대한 주관적인 감성 표현이 포함된 문서를 수집하고 개체, 속성, 감성에 해당되는 관광 관련 어절들을 tagging하는 텍스트 dataset입니다. 관광 문서에 주로 나오는 어절들을 사람, 지역, 기관 등 총 열한 개로 분류한 개체명, 관광 부가정보인 주소, 교통, 일정 등 총 열 개로 분류한 속성명, 주관적 감정을 나타내는 어절에 대해 긍정, 중립, 부정 세 개로 분류한 감성명 세 개로 나누어 정의하였습니다. 데이터는 지자체별 사이트, 공공사이트 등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총 백일만 건을 수집하였습니다. 한국관광공사와 전국 지자체에서 운영되는 관광 플랫폼상 공개된 자료에 준하여 대분류, 관광 콘텐츠와 관광 서비스, 중분류, 관광지 문화활동, 편의시설, 음식점, 소분류, 자연관광, 역사관광, 체험관광, 문화관광, 축제 공연 행사, 레저스포츠, 숙박, 쇼핑, 음식 여덟 개로 세분화하였습니다. 개체명, 속성명, 감성명에 대해서 각 백만 어절, 총 삼백만 어절 구축이 목표이고 실제 데이터 구축량은 개체명, 속성명, 감성명을 합쳐서 약 천팔백만 어절로 육백 퍼센트 이상 초과 달성하여 구축하였습니다. 데이터 구축 절차입니다. 수집해서 씨에스브이 파일 형태로 저장하여 저작 도구에 업로드하면 정제 작업자에게 할당 가능합니다. 정제는 작업 완료 후 가공 할당 가능 상태로 변경됩니다. 가공은 개체명, 속성명, 감성명 기준에 해당하는 어절을 tagging한 후 검수하고 최종 데이터로 저장됩니다. 품질 검사에서는 다양성, 구문 정확성, 의미 정확성을 확인하여 데이터의 품질을 확인합니다.
검사 완료된 학습 데이터는 Co-Electra BiGRU 알고리즘을 활용한 개체, 속성, 감성인식 모델 학습을 진행합니다. 데이터 수집 방법입니다. 수집 데이터는 개체명, 속성명, 감성명이 하나라도 포함된 문서를 공공사이트, 지자체별 사이트, 관광 안내지도, 관광 백서 및 브로셔 등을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다양하게 수집했습니다. 또한 지역에 따라 수도권, 동부권, 서부권, 제주도 및 산간지역 네 개로 분류하였습니다. 저작 도구 설명입니다. 효율적인 구축을 위해 작업자에게 정제, 가공, 검수 일원화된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이로써 실시간 데이터 관리, 모니터링을 통한 양질의 수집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고, 관리자 화면에서 실시간 작업 모니터링, 전체 데이터 관리가 용이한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관광 특화 말뭉치 데이터 맞춤 자체 개발 플랫폼으로서 손 동선을 고려한 단축키 기능을 추가하여 작업자에게 최적의 작업 환경을 제공하고, tagging된 어절은 하이라이트로 구별하는 기능을 추가하여 tagging의 정확성을 높였습니다. 정제 저작 도구 활용법입니다. 플랫폼에 로그인하면 작업자는 할당받은 파일 리스트가 보입니다. 작업할 파일을 선택하고 선택 작업을 클릭하면 작업 화면으로 이동됩니다. 정제 기준에 따라 작업을 진행합니다. 첫째, 문서의 어절수가 사십 어절 이상 백이십 어절 이하인지. 둘째, 관광지명과 개요 내용이 일치하는지. 셋째, 파일명의 관광지명과 개요 내 관광지명이 동일한지. 넷째, 온전한 한 개 문장으로 분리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수정이 필요한 경우 정제 원문에서 수정 후 원문 수정 버튼을 누르면 적용됩니다. 최종 제출 전 미리 보기 창을 통해 문장을 확인한 후 제출 완료합니다. 만일 수집 오류로 인해 문서를 삭제가 필요하면 삭제 버튼을 누릅니다. 가공 저작 도구 활용법입니다. 플랫폼에 로그인하면 가공 작업자는 할당받은 파일 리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 작업하려는 파일을 선택하고 선택 작업을 클릭하면 작업 화면으로 이동됩니다. 문장을 선택하고 어절을 더블 클릭하면 일 어절씩 선택됩니다. 개체명이나 감성명 버튼을 누르고 새 분류를 선택하고 적용을 누르면 tagging됩니다. Tagging을 완료하면 제출하기 버튼을 눌러 최종 제출합니다. 선택된 문장 내 tagging된 전체 어절 삭제가 필요한 경우 초기화 버튼을 사용합니다. 가공 불가능한 파일의 경우 반려 버튼을 누르고 반려 사유 작성 후 적용을 누르면 반려 처리됩니다.
검수 저작 도구 활용법입니다. 플랫폼에 로그인하면 검수 작업자는 할당받은 파일 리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 파일 선택 후 선택 작업을 클릭하면 작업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검수할 문장을 선택 후 어절을 더블 클릭하고 개체명이나 감성명 버튼을 누릅니다. 새 분류 선택 후 적용을 누르면 tagging됩니다. Tagging을 완료하면 제출하기 버튼을 눌러 최종 제출합니다. 삭제와 초기화 버튼은 가공 저작 도구 활용법과 동일합니다. 데이터 학습 방법 소개입니다. 데이터 준비 및 전처리 단계에서는 먼저 labeling된 데이터를 준비합니다. 모델 학습을 위해 train, valid, test, dataset으로 팔 대 일 대 일 비율로 나누어 구성합니다. Labeling 파일에서 개체명, 속성명, 감성명으로 tagging된 어절들을 추출한 단어 리스트를 생성하고 CoELECTRA BiGRU를 결합한 모델을 정의해줍니다. 데이터 학습 진행 부분입니다. Labeling된 파일 내부에 있는 단어의 시작 지점과 끝 지점, 태그를 이용하여 BIO tagging 작업 후 labeling 재작업을 진행합니다. BIO tagging된 데이터로 모델에 적용하기 위해 다양한 데이터들의 길이를 동일하게 맞추고 모델에 적용할 수 있는 data loader 형식으로 생성합니다. 모델 결과 확인 부분입니다. 개체명, 속성명, 감성명 분류 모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용된 모델은 구글에서 개발한 코드의 대규모 한국어 데이터 세트 삼십사 기가바이트를 학습하여 다양한 자연어 처리 작업이 가능한 최고 수준의 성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종합 알고리즘으로 높은 성능과 효율적인 시퀀스 labeling을 수행하여 유효성을 검증하였습니다. 정확성 검사 결과 개체명 팔십팔 퍼센트, 속성명 구십구 퍼센트, 감성명 팔십이 퍼센트 달성하였습니다. 학습 후 테스터 데이터 세트를 이용하여 개체명, 속성명, 감성명 인식을 수행하여 개별 문제에 대한 실제 tagging된 단어와 예측된 단어를 비교한 결과값입니다. 마지막으로 활용 서비스 예시입니다. 구축된 dataset은 모바일 앱, 관광 안내 키오스크, 오티에이 등 관광 서비스 플랫폼 초기 데이터로 활용될 수 있고 인건비와 임대료 절약, 광고 수익 창출, 글로벌 관광객 유치 등 직간접적인 관광 수익 경로 확장이 가능합니다. 더 나아가 스마트 관광도시, 메타버스 관광, 랜선 투어 등 미래형 스마트 관광 서비스까지 분야를 넓혀 폭넓게 활용 가능합니다.
관광 특화 말뭉치 dataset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